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클라이밍 할 때 즐겨 입는 16수 클라이밍 티셔츠를 소개할게요. 클라이밍 할 때 옷은 생각보다 정말 중요해요. 편해야 하고 땀 흡수도 잘 되고 움직임도 자유로워야 하죠. 이 티셔츠 하나면 다 해결됩니다. 보이시죠? 이 티셔츠는 16수 고밀도 면으로 만들어서 두께감이 있어 속이 비치지 않아요. 탄탄하고 고급스러운 질감 덕분에 핏이 잘 잡히고 세탁 후에도 형태가 변하지 않아요. 그리고 면 100%라서 피부에 닿는 촉감이 부드럽고 땀 흡수력도 뛰어나 클라이밍 할 때도 쾌적하게 입을 수 있어요. 편안함에 중점을 둔 루즈핏이라 체형 커버도 자연스럽게 되면서 어떤 무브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요. 활동성이 뛰어나니까 벽에서 화려한 동작을 해도 전혀 불편하지 않고 일상에서도 캐주얼하게 입기 좋아요. 넥라인과 밑단은 세심하게 봉제 처리해서 뒤틀림이나 변형에도 강합니다. 세탁 후에도 처음처럼 깔끔하게 유지돼요. 원단 자체가 탄탄하고 두꺼워서 한 번 입고 늘어나는 티셔츠랑은 달라요. 살에 닿아도 까끌거리지 않고 목 뒷부분까지 신경 써서 봉제 처리했기 때문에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합니다. 결국 클라이밍은 무브에 집중해야 하는데 옷 때문에 방해받으면 아쉽잖아요. 16수 클라이밍 티셔츠는 두께감, 탄탄함, 핏, 재질, 봉제 디테일까지 모두 신경 써서 제작했어요. 암장에서, 집에서, 일상에서도 오래도록 입을 수 있는 티셔츠 오늘부터 경험해보세요. 다양한 디자인이 준비되어 있으니 오셔서 구경해보세요.